네, 대검의 기본적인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린 영상입니다. 어, 직전 영상에서 대검에서 잘 보이지 않는, 많이 사용되지 않는 어, 뭐 특수 기술이나 콤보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 이번 영상에서도 그런 부분을 조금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반 단차 지형이 아니라 이렇게 슬라이딩 지형들이 있죠. 이런 슬라이딩 지형에서도 공격하는 방법이 세 개 정도로 나뉘는데, 첫 번째는 알원으로 달리다가 슬라이딩 모션이 뜨면 어, 세모를 연타해서 어, 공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낙하 찌르기라고 하는데, 뭐 이것도 다단계 히트는 맞습니다만 딜량이 그렇게 세지 않고 단차치가 많이 쌓이지 않는다는 그런 단점이 있어서 잘 사용을 하지 않고요. 어, 두 번째 방식이 제일 많이 사용되는데 여기서도 aerial이 가능합니다. 어, 슬라이딩으로 달리다가 알원을 떼지 않은 상태로 X를 누르면 모든 무게 이렇게 점프를 하게 돼 있거든요. 단차 지형처럼. 그때 세모로 빠르게 차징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차징을 해갖고 때려버리는 거죠. aerial하고 똑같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요게 두 번째 방식이고, 세 번째가 아마 제일 안 쓰이지 않을까 싶은데, 알원으로 달려서 슬라이딩 모션이 나왔을 때 세모로 차징을 할 수가 있어요. 모아베기 차징을. 이게 세모로 이렇게 모아베기 차징을 하다가 내려왔을 때 딱 치게 되는, 어, 삼 차지로 칠 수 있는데, 단점은 이게 중간에 캔슬이 안 됩니다. 차지 캔슬이 안 돼요. 그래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세모로 차징을 하다 떼면 이제 낙하 찌르기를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슬라이딩이 끝나는 지점이 되어서야 이제 이 모아베기를 쓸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가다가 끝나야지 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슬라이딩이. 그래서 이렇게 슬라이딩 지형에서 공격하는 방법 세 가지가 존재를 하는 거고, 네, 지난 시간에 이제 강화 쏘기로 강모아를 스킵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설명을 좀 해드렸었는데, 어, 그 각도 전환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어, 모아하고 알투로 강화 쏘기를 할 수가 있는데, 어, 알쓰리 버튼을 이렇게 화면 전환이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그 방향으로 완전히 전환이 가능하다는 점. 그래서 빠르게 이렇게 이런 쪽으로 이렇게 몬스터 머리, 몬스터 머리가 움직였을 때 강화 쏘기 방향을 빠르게 바꿈으로써 각도를 완전히 틀어버릴 수도 있거든요. 이게 심하게는 백팔십 도까지도 이렇게 틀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가 모아베기를 하고 때려야 될 몬스터의 약점 부위가 각도가 많이 틀어졌을 때는 이렇게 강화 쏘기 직전에 알쓰리로 화면 전환을 하시고 강화 쏘기를 하시면, 아, 방향 전환이 좀 자유롭다. 이런 설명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일반적으로 첫 번째 타격을, 발도 타격을 이제 모아베기로 하게 돼 있는데, 그게 아니고 이제 강모아로 첫 타격을 할 수 있는 방법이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몬스터와 위치가 굉장히 가까울 때, 그리고 하나는 몬스터와 위치가 굉장히 멀 때, 이렇게 되는데, 가까울 때는 가드로 발도를 하는 겁니다. 가드로 발도를 한 다음에 가드 상태, 알투를 누른 상태에서 세모 일반 공격을 하면 발차기를 하게 되거든요. 뭐 요건 딜이 굉장히 약하지만 경직치가 있긴 있습니다. 그 상태에서 발차기를 한번 하게 되면 어, 첫 번째 기본 공격을 했다라고 인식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에 세모를 연타를 하게 되면 태클을 하게 되겠죠. 그럼 그 다음 세모가 강모아 차징으로 넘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가드, 발차기, 태클 이렇게 하게 되면 강모아로 때릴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아, 그리고 두 번째로 첫 공격을 강모아로 하는 방법은 안으로 파고 들어가면서 하시는 방법이 있는데, 가드하고 X를 누르고 태클을 하게 되면은 이제 강모아 모션으로 넘어가겠죠. 가드하고 구르고 태클하고 강모아 모션이 있는데 굉장히 오래 걸리죠, 이게. 그래서 대부분 알투 가드 버튼하고 X 회피 버튼을 거의 연타하듯이 누르게 됩니다. 아주 짧은 타이밍에. 그래서 보여드리면 따닥 하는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따닥 이렇게 넘어갑니다. 거의 그냥 한번 구른 것과 별반 차이가 없을 정도. 잘못하면 이렇게 돼요. 아주 미세하게 알투가 빠르게 나오시면 됩니다. 알투가 미세하게 빠르게 나온 다음에 태클하고 예, 이제 강모아를 바로 칠 수가 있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근데 그렇게 많이 사용되지 않는 이유도 있어요. 그렇게 많이 사용되지 않는 이유는 아까 제자리에서 요걸 하실 때는 이 타이밍이 좀 걸리죠, 이게. 일 차지를 넣는다고 해도. 차라리 그러느니 차라리 모아 이게 삼 차지를 때리는 시간이랑 별 차이가 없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선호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잘 안 보이는 거고요. 요 같은 경우는 실수하면은 이렇게 실수를 해버리면 이제 좀 모아베기 하는 거랑 별반 차이가 없기 때문에 예, 평소에는 잘 쓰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가끔씩 쓰게 되는 경우가 이렇게 있는데, 일 차지 같은 거 이렇게 강모아로 바로 넣었을 때 그냥 이렇게 굴러 들어가서 모아 때리는 것보다 조금 더 딜이 확실히 잘 나오기 때문에 네, 가드 구르기 태클을 가끔씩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발랍대검에서는 원체 모아 삼 차지 데미지가 꽤 세기 때문에 이렇게 좀 불안한 콤보를 많이 넣지 않게 되는 경향도 분명히 있습니다. 아, 일단은 특수한 콤보라든가 기술들이 몇 개가 더 있는데 그거 나중에 또 시간 되면 또 설명을 해드리는 걸로 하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잘 시청해 주시길 바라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지을게요. 감사합니다.